불가능은 없다. 무능력한 사람만 있을 뿐. 불가능하다는 말 누가 만들었을까? 진짜 세상에 불가능이 있어서일까? 아니다. 그 말은 도전하지 않는 사람의 변명일 뿐이다. 불가능을 뚫은 사람들. 팔다리 없이 태어난 남자. 사람들은 그에게 말했다. 너는 평범한 삶조차 불가능해. 하지만 그는 지금 전 세계 수천만 명에게 동기를 주는 연설가가 됐다. 시각, 청각, 언어 세 가지를 잃은 소녀. 당시 의사들은 말했다. 이 아이는 사회생활이 불가능하다. 하지만 그녀는 작가, 연설가, 사회운동가로 인류 역사에 이름을 남겼다. 불가능하던 것이 결국 인류가 존경하는 위대한 가능성이 되었다. 흑인이라는 이유 하나로 경기장 입장조차 막히던 시대. 1936년 베를린 올림픽에서 그는 사관왕에 올랐다. 히틀러가 세계 앞에 보여주려던 불가능한 벽을 단숨에 부숴버렸다. 출판사 12곳에서 거절당한 무명 작가. 친구들은 말했다. 판타지 소설로 먹고 사는 건 불가능해. 하지만 그녀는 포기하지 않았고 지금은 전 세계에서 가장 많은 독자를 가진 작가 중 한 명이 되었다. 이들의 삶이 증명한다. 문제는 불가능이 아니라 도전하지 않는 것이다. 문제는 벽이 아니라 그 벽 앞에 포기하는 마음이다. 불가능은 없다. 무능력한 사람만 있을 뿐. 지금 당장 도전하는 순간 무능력은 능력이 되고 불가능은 가능으로 바뀐다. 지금 구독하시면 내일의 당신이 달라집니다.